하시고 하늘을 보게. 네.
팔을 하늘로 보라고? 예.
그리고 등이 약간 구부러지게, 골이 좀 생기게.
어. 예.
네.
음. 다 얘기한겨? 그게 다요?
뒤집으세요. 네, 뒤집으세요. 그리고 쭉 갈 때까지.
갈 때까지.
갈 때까지 쭉.
어.
네, 다시 또 손 앞으로. 그 다음에 뒤로 쭉. 네, 이렇게 하면 이 거북목이 펴진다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예, 저기 가시는 길에 저기요. 가시는 길에 좀 들고 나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게 자꾸 이게 직업병이 있잖아요. 그걸, 그걸 방치하면은 안 되더라고요. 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진짜 이 시간 저도 막 감격스러워요. 뒤에까지 꽉 차셨는데 어떤 노래교실에서 <laughs> 저한테 선생님이 전화가 왔더라고요. 백 명만 보내달라고. 아, 그 말 듣고 진짜 뭉클했어요. 그 얼마나 소신발언이에요. 그 용기 내가지고 농담이라도 그런 농담하시니까 얼마나 힘 받아요. 자, 감사드리겠고요. 자, 여기 오신 우리 흰색 언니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유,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어, 박수! 박수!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박수 왜 치란 건 거예요? 왜 치라고 했어요? 그냥 치는 거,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치는 거예요. 그냥 박수는 언제 쳐요? 아무 때나. 박수는 언제 쳐나? 되나. 자, 웃는 건 언제 웃어요? 기쁠 때 웃어요? 아니면 슬플 때 웃어요? 아무 때나. 되나 마나. 자, 한번 웃어볼게요. 다 같이 시작. 으. 야, 요즘에 시다가 오면 이상해지네요. 다시 한번 시작. 으. 으. 예, 누가 보면 미쳤다 그러, 미쳤다 그럴 수 있거든요. 아, 좀 미치면 어때요? 미치면 어때요? 자, 우리 여러분들, 우리는요 약간 미쳐야 돼요. 너무 정신이 멀쩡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더 힘든 세월을 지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노래 한번 들으면서 시작을 할 거고요. 자, 오늘이 젊은 날. 오늘이 언제 젊어요? 내일보다 젊은 게 언제예요? 오늘이에요. 어제보다 오늘, 내일보다 오늘이 젊어요. 박수. 오른쪽 자동으로. 하나, 둘, 셋. 나이야, 나이야, 나이가 됐으냐라. 오늘이 가장 젊은 나라. 하나, 둘, 셋. 내게 애대하고 묻지를 마세요. 자, 톡톡 튀게. 알아서 무엇 하나요? 허허. 지난 지난 선풍기 갖고 오세요. 두 개 다 갖고 와. 면 다 그렇지. 자, 마음이 어디 있어요? 세월에 마음에 나이가 없는, 마음에는 나이가 없디야. 세월도 비켜가는 거고. 자, 잊지 어디다 잊지 말아요. 그 보는 이 순간이 내 인생에 가장 젊은 나다. 날, 자, 이빠이 하나 더 갖고 오세요. 언니, 이빠이 좀 키고 가면 안 되는겨? 더 켜봐. 세게. 하나, 둘, 시작. 나이야 나이야 나이가 됐으냐 보는 우리 가자도 대가리를 나한테 맞춰야지. 하나, 둘, 시작. 이 긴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하하. 그렇게 흘러보내려고. 아쉬워. 손가락. 허가 시고 지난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헛설사 청춘의 기준이 없는 거란 거. 자, 카메라 감독님. 다른 거 한참 이런 거고 잊지 말아요. 그 보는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자, 나이야 가라. 다 같이 그다 시작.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보는 우리 가장 젊은 나다. 보는 우리 가장 젊은 나다. 대가리를 위로 올려야 돼. 이거 땅바닥을 쳐갖고 대가리를 또 올려야 돼. <laughs> 박수! 아참, 그 대가리 얘기가 나왔으니까 얘기.